그 사람 뭐예요? 아까 내 뒤통수 뚫릴 것 같이 째려보던 사람이요. 선배 데려가려고 하니까 멱살이라도 잡을 기세던데? 친구. 보통 친구가 그렇게까지 반응하나? <laughs> 둔한 거예요? 아니면 바보 같은 거예요? 아니면 착한 게 뭔지 모르는 것 같은데? 뭐 됐어요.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. 일단 앉을까요? 아까는 아는 사이 아니라고 했는데 나 온해빈이에요. 이름 들으니까 누군지 알겠죠? 몰라요? 이상하다. 내 또래 중에 날 모르는 사람이 있을 리가 없을 텐데. 아, 알겠다. 외국에서 살다 들어왔죠? 아, 어쩐지 국내 콩쿨 입상 명단에서 본 적이 없는 이름이더라니. 그래서 어디 있다 왔어요? 오스트리아? 독일? 응? 그것도 아니라고? <laughs> 어떻게 피아노 전공하는 사람이 날 몰라요? 잘난 척 아닌데. 피아노 치는 또래 애들 중에 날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. 콩쿨마다 1등 차지하는 애 이름을 어떻게 못 외워? 그것보다 선배 뭐예요? 우리 대화가 자꾸 어긋나고 있다는 생각 나만 드나? 에? 아니, 난 당연히 다 알고 따라온 줄 알았지. 그럼 도대체 뭘 믿고 날 따라왔어요? <laughs> 진짜 바보네 이 사람. 아, 그럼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으니까 설명해 줄게요. 아, 이런 거 딱 질색이긴 한데. 하... 아까 말했다시피 난 1학년 온해빈이고 피아노 쳐요. 주말에 선배가 피아노 치던 걸 들었는데. 잠깐. 주말마다 체육관에서 피아노 치는 사람은 본인 맞죠?
아, 이건 맞아서 다행이네. 어쨌든 축제 때 나보고 공연을 하라는데 그거 선배랑 같이 하고 싶어서요. 아, 내 축제 파트너랑 하라고. 그거 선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 선배 파트너 신청 막았죠. 약속 깨면 좀 그럴 거 아니야. 당연히 나랑 하는 거 아니에요? 왜지? 이거 되게 좋은 기회인데? 다들 나랑 같이 공연하고 싶어서 안달이에요. 어? 시간이 벌써 그렇게 됐나? 아, 뭐야, 예비종이네. 어쨌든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나도 파트너 후보에 끼워줘요. 아직 그 선배 파트너 신청 받은 거 아니잖아. 난 선배 연주 듣자마자 공연을 해야 한다면 선배랑 해야겠다고 마음 먹었거든요. 다른 사람들은 눈에 안 차니까 앞으로도 계속 끈질기게 굴 거예요. 에이, 오늘 처음 본 게 문제면 앞으로 알아가면 되죠. 내 연주도 들어보고 하면 분명히.
여기 있었네. 어? 오후 훈련 가야지. 갈 거야. 너도 수업 들으러 가야지.
이건 또 뭐야?
얘기 다 끝났으면 데려가도 될까? 우리 다음 수업 지각하면 벌점이라.
아, 뭐 앞으로도 시간은 많으니까. 그러세요. 천천히 고민해봐요. 또 찾아갈게요.
<laughs> 쟤 뭐야? 아, 설윤이. 반에 찾아와서 너를 막 찾더라고. 네가 이상한 사람을 따라갔다길래. 그래서 너 있을 만한 곳 찾아다녔지.
선배!
함부로 손대지 마.
<laughs> 어휴, 주위에 무서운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요? 아, 다른 게 아니고 아까 나 때문에 밥 못 먹었잖아요. 점심시간 내내 붙잡아둔 게 좀 그래서. 이거 내 카드니까 그걸로 먹고 싶은 거 사 먹어요. 아, 돈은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요. 카드 받는 김에 얼굴도 한번 더 보면 좋고. <laughs> 딱 좋네. 그럼 갈게요. 바이.
애들이 없어졌어요.